우리 크루즈 트립.
네, 반갑습니다.
<laughs> 예.
저희는 여기 저, 저 뭐야, 오전에 대통령하고 국회의장 만나서 삼국, 삼국을 쭉 다니는 거예요.
아,
여기 방위, 방위산업 문제도 여기, 여기 이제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니까 우리나라 무기를 많이 사요.
어, 어, 아, 예. 우리,
우리, 우리, 저, 여기 대사님.
어, 안녕하세요. 예, 예, 예.
잘 다녀가십시오.
예, 예.
백선희 의원.
아, 예, 예. 예, 예, 예. 생가로 들어갑니다.
많이 들어오셨나 봐.
예.
오, 인기가.
음, 인기가 있죠.
여기서 만나면 딱 반가워.
<laughs> 의장님은 인기가 있지. 크루즈 오늘 오전에 우리 도착했는데, 이제 바로 가야 돼요, 또. 한 시. 그리고 이제 내일 한 삼 일 있다.
관광으로 오신 거예요?
네, 크루즈 한 삼십 명?
크루즈.
예, 예, 현대 투어전에.
크루즈로.
예, 강, 역, 항 있잖아요. 바로 옆에.
예, 예, 예.
어제 리투아니아하고 오늘 라트비아. 그 다음 내일 스웨덴 갔다가, 그 다음에 이제 코펜하겐 들어가서, 이제 한국 들어가, 유월 삼 일, 유월 일 일 날 들어가.
이게 방값이 비싸니까 유럽은 차라리 크루즈가 더 나을 수도 있겠는데요.
그 크루즈가 호텔이죠.
아,
어떻게 보면. 그래도 한 사람당 크루즈 육백만 원?
괜찮은데요? 몇, 몇 박 며칠?
육백만 원. 예, 식사 다 포함해 십 일 정도?
오, 괜찮은데요?
그리고 이제 비즈니스 타려면 한 오백, 육백을 자기가 추가해야 돼요.
예. 비즈니스 하려면요.
예, 저는 이제 에미레이트 비즈니스 타고 두바이 거쳐서 들어가요.
아,
음.
아, 그러시구나.
<laughs> 어, 한국분 보이길래 당황했습니다.
아, 그래요?
뭐 막 뛰어다니길래 어디서 많이 뵌 분이야. <laughs> 나 사진 찍니라고.
패키지 크루즈로 오셨네요.
음.
Oh Gott.
오늘 떠나, 떠나신다고.
이제 스웨덴으로 넘어가요. <laughs> 음.
스웨덴 가신대요.
음.
반갑습니다.
음. 안전하게 수행하십시오. 예.
Wollten ein Foto eigentlich haben mit Ministerpräsidenten oder wieder nicht? Ja, ja, dann ist das
응?
Wir weiter dann?
영국에서 타요 어저께 오는데.